아, 예. 제가 이제 세 번째로 <laughs> 말씀드리게 됐는데, 앞에 우리 교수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저도 얘기할 걸 간단하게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포인트는 이제 하나님이 목자시다라는 건데, 앞에 두 분이 말씀하지 않은 성경 구절, 창세기 49장 24절, 창세기 49장 24절 부탁드립니다. 예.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예, 창세기 49장 24절. 예, 거기 보면은 이제 야곱이 이제 12지파를 축복하는 창세기 49장 24절. 예, 12지파를 축복하는 축복문인데 거기 요셉에 대한 축복이에요. 요셉의 활이 도리어 경강하며 그의 팔이 힘이 있으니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그로부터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가 나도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 하나님께서 이제 축복하셔서 이제 이스라엘의 목자가 나온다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예, 그 두 번째 포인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자신을 대신하는 목자를 세우신다라는 건데, 민수기 27장 16절, 민수기 27장 16절 부탁합니다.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데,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이제 내가 이제 곧 뭐 모세가 은퇴하게 되니까 17절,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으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모세도 목자고 내가 물러난 뒤에 여호수아를 이제 세워서 계속해서 목자 역할을 하게 해달라, 이제 그렇게 기도하는 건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목자 되시지만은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별도의 왕과 같은 지도자입니다. 모세, 여호수아. 그 이후에는 이제 왕을 세우는데 다윗과 같은 왕이죠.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목자가 되어서 다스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만약에 왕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은 목자 없는 양무리가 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하 22장, 왕하 22장 17절. 이거는 이제 아합 왕이 열왕기하, 예. 열왕기하 22장 17절이 아니네요. 잠깐만요. 왕상인가 보네요. 왕상. 예. 왕상 22장 17절. 아닌데. 예, 맞습니다. 왕상. 이거는 이제 아합왕이 그 전쟁하러 나갈 때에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나와서 그 나가면 아합왕이 죽는다라는 거를 이제 예언하는 대목인데, 저 가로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없으면은 이 목자 없는 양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근데 이제 문제는 악한 왕들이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이 목자는 목자인데 이제 제대로 목자 역할을 못하는 악한 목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악한 목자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해서 악한 목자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예레미야서 22장. 예. 예레미야서 22장 22절, 예, 보시면, 예, 거기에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키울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자들은 다 하나님의 심판받는다는 건데, 한 군데 더 보면은 예레미야서 25장 36절, 25장 36절. 예. 목자들의 부르짖음과 양떼의 인도자들의 애곡하는 소리여, 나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으로 황폐케 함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자가 이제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시편 49편 14절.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된다. 놀라운 말씀이에요. 양같이 저희를 음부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저희 목자의 것이라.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그 기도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미 앞에서 다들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생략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래에 참된 목자를 이제 세우신다. 그게 누구냐면 이제 메시아예요. 그래서 메시아를 이제 목자라고 부르는 대목이 어디 나오느냐? 예레미야서 33장 12절.
예레미야서 33장 12절 예, 보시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의 거할 곳이 있으리니 그 양무리를 눕게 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목자가 다시 이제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시는데 그 아래 15절로 내려가시면 그날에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공평과 정의를 시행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다윗에게서 나오는 한 의로운 가지, 그게 메시아를 나타낸 거거든요. 가지가. 17절 내려가시면 이스라엘 집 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한다. 그래서 왕 위에 앉는 하나님의 메시아, 영원한 메시아가 이제 주어진다라고 약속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에스겔서 37장 24절, 37장 24절, 내 조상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미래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는데 메시아는 하나님의 목자다. 목자. 그럼 누구냐? 25절. 예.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그래서 다윗과 같은 그런 다윗 가문의 왕이 영원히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리신다. 메시아죠. 근데 이제 스가랴서로 가야 되는데 스가랴서 11장으로 11장 4절. 예, 스가랴서 11장 4절에 이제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는 잡힐 양떼를 먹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이제 한 목자가 등장하는 거예요. 7절로 가시면 내가 이 잡힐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양떼를 먹이는데 이 12절로 가면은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고가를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말라. 그들이 곧 은 30을 달아서 내 고가를 삼은지라. 그래서 은 30이 여기 나와요. 13절에 가면은 다시 한번 은 30 얘기가 나오는데 그 중가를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그 은 30을 여호와의 전 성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졌다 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게 마태복음 26장 15절, 마태복음 26장 15절. 내가 가룟 유다가 예수를 이제 팔아먹을 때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 하냐 그랬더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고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몸값으로 은 30을 받았는데 마태복음 27장 5절 밑으로 쭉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27장 5절 가시면 가룟 유다가 나중에 그걸 후회하고 이 성전에 가서 돈을 돌려주는데 제사장들이 안 받으니까 유다가 은을, 그러니까 은 30이죠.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달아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스가랴서 이 11장에 나오는 이 목자가 묘하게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십자가 죽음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이제 겹쳐서 나와요. 그런 게 또 어디 있냐면 스가랴서 12장 10절. 스가랴서 12장 10절. 보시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라. 그래서 이 12장 10절에 누군가가 이제 죽어요. 그런데 이게 요한복음에 요 구절이 인용이 됩니다. 요한복음 19장 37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7절. 34절부터 잠깐 볼게요. 34절 보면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그래서 십자가 위에 예수를 창으로 찔렀는데 37절로 내려가면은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해서 이 구약 성경에 이게 나오는 내용이다 라고 요한복음에서 그렇게 말하는데 이게 뭐냐면 스가랴서 12장 10절을 말한 겁니다. 그러면 스가랴서 12장 10절에 이 찔려가지고 죽고 그래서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이 애통하는 그 사람이 대체 누구냐? 아마도 11장에 나오는 그 목자가 아니냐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스가랴서 13장 7절로 가시면 스가랴서 13장 7절 여기에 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이렇게 해서 11장에 내 양떼를 먹이라라는 목자 얘기가 나왔고, 12장에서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애통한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그게 다 복음서에 나오잖아요. 근데 요 스가랴서 13장 7절의 말씀은 어디에 나오냐면 마태복음 26장 31절에 나와요. 마태복음 26장 31절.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께서 스가랴서 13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치신다. 근데 목자를 친다라고 되어 있어요. 목자의 나를 치실 것이다. 그러면 내 양떼는 당분간 흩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은 스가랴서 12장 1절, 아니 12장 10절의 내용이 요한복음 19장 37절에 인용된 것, 또 그 앞에 보면 11장에 나오는 은 32개가 가룟 유다의 이야기와 연결된 것, 이걸 쭉 봤을 때에 스가랴서 11장, 12장, 13장 요 세 장에 나오는 내용이 복음서 예수의 마지막 수난 사건과 연결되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때 누가 죽는 거냐라고 했을 때 목자를 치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내 양떼를 먹이라 라고 하는 아마 그 목자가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고난받고 죽는다라는 그 예언의 말씀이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거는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인데, 거기에 한 곳에만 그 메시아의 죽음이 예언된 게 아니라 스가랴서 11, 12, 13장에도 이 메시아의 죽음이 예언돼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26절, 거기 25절부터 볼게요. 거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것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여 이러면서 26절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래서 내가 고난받고 죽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게 정해져 있는 것인데 27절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할 때 그날 이 메시아가 고난받고 죽어야 한다라는 걸 가르치셨잖아요, 제자들에게. 그러면 구약성경에 어떤 책을 갖고 가르치셨겠느냐라고 할 때 이사야서 53장은 물론이고 아마도 스가랴서 11, 12, 13장 요 내용을 가지고 예수께서도 분명히 내가 죽는다고 창에 찔리고 이렇게 해서 죽는다고 이미 다 되어 있다라고 설명하셨을 걸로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분명하게 내가 바로 구약성경에 예언하는 바로 그 목자, 하나님이 세우시는 이스라엘을 위한 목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2장 6절에 가시면 예수께서 태어나실 그 무렵에 동방박사가 왔는데 이제 헤롯 왕 찾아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냐 그랬더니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율법사들 불러서 이제 물어보니까 그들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교울 중에 가장 작지 않아도다. 내게서 한 다스린 자가 나와서, 이게 미가서 5장 2절에 나오는 메시아 텍스트를 인용한 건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라고 해서 예수가 태어나실 때 그는 이미 이스라엘의 목자로 태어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 누가복음에 보면은 2장 8절에 예수께서 태어나실 때 베들레헴에 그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제 예수의 탄생을 알리니까 목자들이 가서 예수를 경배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왜 그러면 이 목자들이 와서 예수께 경배한 사건이 의미가 있느냐, 여기 이게 왜 성경에 기록됐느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정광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로 이 목자와 양이라고 하는 그 패러다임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 목자라는 거는 구약성경에서 계속해서 이 정치적 지도자 혹은 왕, 그죠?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을 가리키는 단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목자이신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시니까 다른 목자들, 이때 목자들은 예수가 아닌 다른 인간 왕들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목자들이 왕의 왕 되신 예수께 와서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걸로 누가는 아마도 그렇게 이해하고 이 목자들이 예수께 와서 경배했다라는 것을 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34절, 마태복음, 예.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6장 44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5,000명 먹이신 사건인데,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렇게 해서 가르치시고, 그러니까 영의 말씀으로 먹이시고 또 육의 양식으로도 먹이시는 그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런 성경의 대목은 분명히 예수를 목자로, 하나님의 세우시는 목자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에 또 이제 다른 구절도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2장 25절 보시면, 예, 그거 하나 더 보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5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바울 신학하는 입장에서 바울 서신에서 이 양 또 목자에 대한 얘기를 찾아봤는데, 묘하게도 바울 서신에서는 한 군데 빼놓고는 이 양, 목자 이야기가 안 나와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6절 보시면, 로마서 8장 36절, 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이게 구약성경 인용인데요. 이게 어디 인용이냐면 시편 44편 22절 23절인데, 자, 시편 44편 22절, 예, 거기 인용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 받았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주 양으로 하나님을 이제 목자로 하는 그 대목인데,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영히 버리지 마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우리의 목자 되어 달라는 그런 호소 기도문으로 볼 수 있는데, 바울이 이거를 이제 로마서 8장 마지막 부분에서 인용해요. 그래서 그 8장 마지막 부분은 그게 구원에 대한 설명의 클라이막스인데, 결국은 이제 그 어떤 것도 이렇게 우리가 도살당한 양의 운명이었던 우리를 다시 하나님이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하셨는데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라고 이제 선언하는 그 대목에서 바울이 우리 성도, 우리들 자신을, 인간을 양으로, 하나님을 또 목자로 그렇게 이해하고 이 말씀을 인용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